안녕하세요, 고돌이입니다. 오늘은 자랑하고 싶은데 이게 자랑이 맞는진 모르겠지만 그런 영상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캐릭터는 제 부계정 캐릭터입니다. 제가 리니지m 초창기 때 1레벨부터 키운 캐릭터입니다. 그런데 보시면 레벨이 많이 낮죠. 그 이유는 중간에 키우는 걸 포기하고 성장 패키지 시즌 때 리세를 하거나 1주년, 2주년처럼 리니지m 큰 행사 또는 TJ 쿠폰 줄 때만 접속을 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이번 스페셜 TJ 쿠폰을 받으려고 리세도 열심히 해서 기간 내에 전설 변신 합성 이력도 남겼습니다. 그런데 접속하는 것조차 너무 귀찮아서 접속도 안하고 그냥 마냥 방치를 하고 있다가 뒤늦게 TJ 쿠폰이 생각이 나서 부랴부랴 접속을 하였고 시간이 꽤 많이 지났지만 오늘 변신 합성 TJ 쿠폰을 받았습니다. 제 본캐릭인 마법사 캐릭으로 지난달 6월달에만 전설인형 합성을 4번이나 했는데 모두 실패했습니다. 장비를 사려고 모아둔 다이아를 모두 탕진해 버렸죠. 전설 등급 합성 확률은 10%, TJ 쿠폰 확률은 1%. 10%를 4번이나 실패했는데 1%는 당연히 안 준다고 생각하고 녹화도 안 했습니다. 그리고 도전도 출근하는 차 안에서 성의 없게 눌렀습니다. 그리고 영웅 변신 중에 룩이라도 멋있는 진 데스나이트 나오면 좋겠다고 마음속으로 생각을 하며 카드를 오픈했고 결과는 드래곤 슬레이어. 회사에서 시간이 날 때마다 계속 쳐다봤습니다. 내 본캐릭에도 없는 드슬을 내가 뽑다니. 기쁘면서도 한편은 조금 씁쓸했습니다. 그래도 부계정이라도 전설 변신 나온 게 정말 감사하죠. 그리고 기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제 본캐릭으로 옮기고 싶은 아이템이 제 부캐릭에는 있는데요. 보시면 제가 칠룬이 2개가 있습니다. 드슬과 쌍칠룬. 열심히 하지 않고 접속도 안 하다가 TJ 쿠폰 시즌에만 접속해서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현재 제 장비창을 보면 방어구는 파템으로 이렇게 섞여서 채워져 있고요.
완력 각반은 제가 메인 퀘스트를 완료해서 받은 마법 방어 각반을 클래스 체인지 하면서 교체한 겁니다. 그리고 무기가 없어서 6짜리 대형 도끼를 임시로 끼고 있어요. 근거리 데미지는 111이 나옵니다. 이 캐릭터가 생각보다 근데미 잘 나오는 이유는 바로 이 7힘 룬 때문이죠. 그러면 일기장으로 파템 무기 하나 만들어서 오늘부터 저의 이 부캐릭 열심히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 부캐릭 템 세팅이 끝이 났습니다. 이제는 법사 캐릭뿐만 아니라 부캐릭의 무과금 성장기도 많이 기대를 해주시고요. 드슬이 나왔으니까 클래스별로 한 번씩 키워보고 싶네요. 오늘 저의 자랑 영상은 여기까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남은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